타프티가 말하는 현실의 두 가지 성질. 여사제 타프티가 말하는 현실의 성질은 두 가지로 압축시켜 볼 수 있습니다. 영화필름의 성질과 거울의 성질이죠. 영화필름의 성질을 통해 현실을 정할 수 있고 거울의 성질을 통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질 세계는 영사기가 비추는 프레임 자체이며 현실은 수많은 영화 필름들입니다. 현실을 선택하는 방법으로서 목표의 프레임을 선택합니다. 마음속에 이 목표의 프레임을 비출 때 자연스레 거기에 도달하는 필름과 프레임들이 연결됩니다. 내 임의대로 사건의 발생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의도가 그 길을 찾아주는 것이죠. 어떤 사건이 일어나야 하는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선 제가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우리가 발을 내딛고 있는 그 필름에 속한 시나리오에 종속되어 있으며 이미 촬영이 끝난 영화 필름이기 때문이죠. 단지 다른 필름을 선택함으로 인해 시나리오가 점차 바뀌어갈 뿐입니다. 현실의 또 다른 면인 거울의 성질은 무엇일까요? 현실은 영화의 필름과는 또 다른 모습으로 마치 우리 앞에 큰 거울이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거울의 한 면에는 물질 세계가 있고 그 반대편엔 가상세계가 존재합니다. 이 물질 세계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실은 가상세계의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보통은 반대로 생각하곤 하죠. 형상의 모습에 따라 그림자에 반영됩니다. 아무리 그림자를 바꾸려고 노력해봤자 허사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림자 알고리즘이 그것이죠. 또한 비슷하지만 살짝 다른 형상 알고리즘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 형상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로부터 많은 것들을 얻길 원합니다. 사랑받고 싶어하고 존경받고 싶어하며 좋은 것들을 받고 싶어하고 관심을 원하죠. 자꾸 무언가를 끌어들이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울에 비춰본다고 생각해보세요. 거울 역시 무언가를 끌어들이고 싶어하며 자기 품속으로 손을 당기고 있습니다. 그 둘을 같이 보자면 마치 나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아가는 것 같습니다. 줘, 내놔 하고 말이죠. 뭔가를 가지고 싶다면 먼저 뭔가 비슷한 것을 줘야 합니다. 그래야 거울에 비친 그 역시 나에게 손을 내밀어 그것을 줍니다. 사랑을 얻으려 애쓰지 말고 사랑을 줘야 합니다. 호의적인 대우를 구하지 말고 오히려 호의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받고 싶어하는 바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주면 됩니다. 이전까지는 항상 반대로 해왔죠.
다음은 현실에 대하는 나의 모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로 형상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간단히 말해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고 되고 싶은 사람이 이미 되어 있는 모습을 그리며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이죠. 흉내라도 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현실 장면은 계속해서 우리가 창작했던 그 모습과 일치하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꾸준히 연기를 지속할 때만이 유효하죠. 처음엔 다른 옷을 입은 듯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편안해질 것이며 자신의 개성이 함께 드러나면서 온전히 나의 모습으로 변형될 것입니다. 이렇게 여사제 타프티를 통해 현실, 현실이라는 것이 두 가지의 성질로 묘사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또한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도 설명해 주었죠. 좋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왜 우린, 아니, 왜 저는 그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같을 걸까요? 물론 물질의 불활성으로 인해 시간이 지연되는 것은 맞습니다. 도대체 그놈의 불활성은 얼마나 끈적끈적하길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이 정도 스케일의 목표면 이만큼은 기다려야 할 거다 라는 감이라도 있으면 좋으련만 그런 감이 없습니다. 목표의 프레임이 언제 이뤄질지에 대한 감이 없어요. 얼마나 심상화를 더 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 더 버텨야 하는지 도저히 막막할 뿐입니다. 그럴 땐 끝까지 해보는 것밖에는 답이 없죠. 그 감을 익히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굉장히 불안해하고 두려울 수 있겠으나 불확실성 속에 어쩔 줄 모를 때도 있을 수 있겠으나 또 까먹고 도로아미타불을 될 수도 있을지 모르나 조금의 성과라도 자축하며 확인해 간다면 곧 그 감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이 여정을 응원합니다.